휴지야. 휴지. 아우, 남자애들 맨날 이쁜 옷만 입혀. 휴지야.
아이고, 띵이는요, 어쩌더니.
휴지.
어, 나 먹으면 안 돼. 없어, 없어, 없어.
휴지야. 아이고, 휴지야. 아이고, 귀여워.
아니, 언젠가
상처날까봐 옷을.
그 텔레비에서도 나왔었어.
아, 남자인데도 좀 긴 거 입히면 좋은 것 같아요.
휴지야. 휴지야.
애기 때 미용하고 절대 안
만수야? <laughs> 아이고, 뚱이가 만수 뒤만 쫓아다니네. 만수? 아이고. <laughs> 만수야.
아이고, 쫓아와.
싫은데 쫓아와? 싫다고.
좋다고 하나는 좋다고 쫓아가.
어, 어, 이리 와, 이리 와, 얘들아. 이리 와, 올라와. 일로 와. 만수야.
어디까지 왔어? 빨리 와.
얘 뚱이가 막 쫓아다. 뚱아.
다 같이 일로 오세요. 올라오세요.
못 올라오고 있네. 겁이 나서. 뚱이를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뚱아, 이리 와. 뚱아, 이리 와. 어머, 물에 빠지겠네. 뚱아.
올라와.
뚱아, 뚱아.
뚱 올라와.
엄마.
뚱! 뚱!
뚱아.
맴매! 뚱! 뚱! 뚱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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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아.
아이고, 뚱이.
야, 내려가지 마.
<laughs>
안 돼.
어, 아, 미소는 고관절, 고관절이에요? 무슨 어, 슬개골 <laughs> 수술을 해갖고 지금 이제 재활 중입니다.
슬개골. 예.
미소야. 아이고, 꽃님이가 미소 냄새 맡네.
여자인가?
예, 여자예요.
어, 그러면 그 경계를 덜해.
어, 꽃님아, 미소랑 놀아. 미소랑 놀아. <laughs> 우리 뚱이, 우리 만두, 만두야? 만두, 만두, 만두.
만두야. 얘 미소래, 미소. 걔 수술한 애야. 다리 수술한 애.
요 좀 많이 걸어서 걸어요 지금은 그래도.
어.
집에서는 근데 무조건 들어.
<laughs> 음.
그래서 나오는 거예요. 거기 이렇게 뭐. 미소 이거 조금 더 물어.
안 걸어요? 집에서는?
집에서는 다리 들어요. 미소 엄마 봐봐.
안 걸으려고 그러는구나, 집에서. 아이고, 우리 뚱이가 왔네. 우리 뚱이. 우리 뚱이.
음, 그래도 저 제법 큰다 이제.
응. 홍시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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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시. 홍시? 홍시야. 우리 쪼꼬. 쪼꼬 또 풀 뜯어 먹으러 가니? 쪼꼬야. 쪼꼬야. 푸들뚱이. 뚱이.
어우 착해.
홍시. 홍시야. 꽃님이랑 뚱이. 아이고, 나온아. 김나온, 나온이. 안녕. 저쪽에 아리도 있네, 아리. 아리한테 가볼까? 아이고, 나온이 잘 걷네. 잘 걷네, 나온이.
가방으로 딱 이래갖고 했는데 다시 냄새가 안 그냥 침 범벅이 됐어.
아리야. 아리.
그래도 큰 게 보면 좋아해.
아리야.
<laughs> 바보팅이. 응? 정말. 정말 놀랬어.